이게 제작진은 드셔보셨어요? 아, 머리에 들이 많네요. 왜 모였어?
우리가 힘든 시기를 이겨내야 되잖아.
그렇지.
인생은 훈련. 그래서 요즘 나오는 가장 매운 라면이 있대. 그거를 한번 먹어보면서 뭔가 훈련, 이것도 훈련이다.
<laughs> 너무 컨텐츠의 노예가 된 거 아니에요? <laughs> 이게 연관성이 그렇게 있는 거예요?
모르겠어. 일단은 뭐 시키니까 하는 건데.
아, 그러니까 우리가 이 정도도 못 버티면서 지금 이 시국을 어떻게 버틸 수 있겠냐. 전신무장을 같이 한번 해보자.
그렇지.
인생이 맵잖아.
그렇죠.
인생 지금 너무 매운맛이야. 아주 그냥 이 매운맛을 극복해보자라는 뜻에서 매운 라면을 먹는다고?
그렇지.
<laughs>
그렇다네. 뭐가 있대네. 매운 게. 엄청 매운 게 있대.
저건가 본데요?
오씨!
난 지금 처음 봤어.
보기만 해도 매운데?
이거 광고 그것도 하는 거 아닙니까?
우리 뒷광고?
예.
뒷광고여야 뒷광고지.
못해.
<laughs> 못해. 안 들어오는데 어떻게 하니? 세상에서 제일 매운 고추가 멕시코에서 하자로 시작하는 그런 뭐 있어.
예.
나 그...
하네스코.
야, 네가 이걸 어떻게 알아?
하바스코. 그거
야, 얘 장난 아니네.
아니야.
근데 네가 그거를 알 수가 없잖아.
하바네로. 기네스북의 세계에서 가장 매운 고추 1위로 등재됐던 하바네로. 나 이거 혀만 댔다가 죽을 뻔했잖아. 나 진짜 거짓말 아니라.
생긴 건 별로 안.
되게 방울토마토 같이 생겼네.
야, 이거 봐라, 야.
야, 근데 이거를 꼭 해야 되나?
너가 하자며.
아, 내가 하자 그랬나?
아까 그거랑 똑같이 생겼습니다.
그러네. 하바네로랑 똑같이 생겼네.
한번 먹어보자.
그래, 가자. 우리가 이런 정신무장 하나 해야지. 왜 이래?
이거 먹어도 되는 건가?
리뷰 한번 찾아보자. 불마왕 계란까지 넣어서 먹어본 찐후기. 맵찌들은 진짜 먹지 마세요. 그리고 매운 거 좀 먹는다 즐기는 분들은 추천하고. 확실히 진짜 맵고 정말 맵대. 후식으로 우유랑 아이스크림을 꼭 준비하래. 401뿐만 아니라 우리 콴엔터도 문제예요. 하나 더 끓여. 왜냐면 이재훈 매니저가 요즘 해이해졌다. 나 혼자 겪어낼 수 없다. 재현아, 냉면 그릇 하나 들고 빨리 들어와.
알겠습니다.
나의 나약함을 이 라면과 함께 날려보냅시다. 재현아, 빨리 들어와. 바뀌어야 돼. 너도 바뀌어야 돼. 우리 모두가 다 바뀌어야 된다고.
야, 근데 스프가 왜 이렇게 크냐?
정신무장. 아, 이거 <laughs> 진짜로 이거 아닌 것 같아요.
아, 진짜 너무 무서운데?
아, 이거 진짜 아니.
아니, 라면이 이만한데 스프가 이만해.
야, 이따 수프부터 끓여라.
그냥 라면 고추 스프에 조금 더.
신라면과 열라면 합쳐놓은 것 같은데?
일단 넣어.
예, 일단 넣었습니다 그냥.
이게 지금 무슨 의미냐면
매운 라면을 먹으면서.
그리고 분명히 조회수를 노렸다.
와.
색깔 괜찮은데?
근데 무엇보다 빨간데? 국물까지?
어차피 근데 상준이는 라면에 밥을 말아 먹는 게 버릇이거든.
그치.
습관.
난 봤어.
밥까지 마는 거 내가 허용하겠어.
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아이스크림 사기 하자. 우유가 많이 들어간 걸로.
아니 그냥 물 한 잔 먹고 끝내지 왜.
아, 난 콜땡이야.
벌써부터 호들갑을 떨어 이 녀석이.
나 원래 단무지 하나만 붙여놓고 먹는 놈이야.
아니 근데 얘는 옛날부터 호들갑은 자 하여튼간 못 말렸다. 아무도 못 말린다.
먹을 사람 손 들어, 지금 손 들어.
아 있으면 먹어. 아니 있으면 먹는데.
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! 뽀! 뽀!
오케이.
야, 이거 먹으면 우리 구독자 1000명으로 느는 거야?
아 이거 인기 있는 거 하면은 늘어요?
그럼.
지금까지 했던 것들 대부분 인기인 거예요. MBTI도 그렇고.
<laughs>
그래서 는 거야.
근데 MBTI 그거 보니까 근데 하신 분들이 한예슬 씨 뭐 이렇던데요.
401 우리 이거.
상호 MBTI가 있으면
이것도 썩은 생각이라는 거야. 왜 우리가 하면 안 돼?
그렇죠.
아 하면 안 되는 거보다도
우리는 왜 인기 많아지면 안 돼?
그러네.
누군 태어날 때 다 인기 많은 줄 알아? 한예슬 씨도 그 정도의 그런 각오와 틈없이 쌓은 그 열심히 하는 그 행동들이 다 이뤄낸 거야. 하면 돼.
있으면 안 되니까 저도.
아니,
아니 그런 느낌이 아니고, 아니 그런 느낌이 아니고 여기에 너무 자극.
이게 튀셨다고요?
아니, 안경 알이 있는 줄 알고 이거 쑤셨어. 걱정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?
아니 그게 아니고 너무 말도 안 되잖아.
나도 야 처음이야 이런 거.
쥐가 막
나약한 모습 보이지 말자 이거야.
절대 안 돼. 저 못 먹겠어요. 이런 거 하지 말자. 다 못 먹을 것 같아. 이거 왜 이렇게 안 끓어 근데? 이거 불이 왜 그러면 3단이거든. 근데 스프가 너무 세갖고 그런가?
아씨 무서운데 갑자기.
<laughs> 그지? 이거 불이 왜 그러면 3단이거든.
너 매운 거 잘 먹니?
저는 진짜 잘 먹어요.
거짓말하지 마 씨.
진짜 잘 먹어요. 솔직하게 저는 하겠습니다.
나는 원래 매운 걸 좋아했었어. 나 엽떡도 잘 먹고 있는데 애기 키우면서 완전 바뀌더라고 입이.
얘 좋아했어. 근데 입맛이 바뀌다?
바뀌다는 그 오늘 유튜브 이 컨텐츠 제목인가? 입맛이 바뀌다.
진짜. <laughs> 진짜로.
어? 자동차 바뀌다. <laughs>
야, 근데 한편으로는 또 그렇게 생각을 해요.
정신무장.
근데 막 이 정도로 훈련이 될까?
하긴 세상이 더 맵지.
아 그럼 아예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다. 이거를 하고 401 우리 직원들끼리 또 다른 훈련을 또 해야겠다.
그래.
우리 또 개별적으로 하자.
이게 제작진은 드셔보셨어요? 머리에 기생충들이 많네요. 구독자 수나 올려라. 이 역경을 우리만 헤쳐나가라. 와, 향이, 어우, 코가 막. 달걀 넣을래?
아니 아까 유튜브 자 이거 잠깐 쓰고 해야겠다. 보니까는 어떤 사람이 달걀 풀어. 음식은 음식이지. 사람이 못 먹을 건 없어. 라면 따위 뭐.
아따, 복선 잘 깐다, 이?
아니 난 진짜로. 아, 난 진짜야.
정말 이거 먹고 우리의 정신 상태가 바뀌다.
<laughs> 라면은 또 중간중간에 요거 한번 면발 꺼내줘야 맛있잖아.
나 솔직히 두렵다.
나도 조금 두렵다.
뭐라고? 두렵다고? 난 뻥이었는데. 겁쟁이 녀석!
그냥 너 맞춰준 거야. 내 친구 두렵다니까. 그냥 한 거지 뭐.
눈 떠.
마스크를 끼고 계시는데요.
나약한 놈.
기침 나오니까 이제 침이 튀기면 안 되니까 그런 거지. 이게 K94인데도 냄새가 들어오네.
KF94 말씀이시죠?
아, KF94. AK94인가? 아니야. 괜찮아. 아니야. 재현이 많이 배웠잖아. 너. 그지? 손에 금도 쫙 있고.
흔들리는데?
아니야. 고마워, 재현아. 알려줘서.
죄송합니다.
아니야. 자, 이 정도면 됐지?
조금, 난 너무 흥분되고 재밌다, 지금. 양 다 진짜, 진짜 공평하게.
그래서.
국물도 그냥 부어갖고 그냥 싹 다.
그래, 부어버리자. 우와. 우와, 용암이 흐르는 것 같아. 우와. 내버려. 자, 일단 구호, 시작, 구호. 썩은 생각을 바뀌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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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약한 생각을 바뀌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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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은 맵다. 우리는 버틸 수 있다. 우리의 썩어 빠진 생각을 바뀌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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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정신무장 하나 해야지. 왜 이래? 아니,
이거 왜 이렇게 안 끓어, 근데? 이거 불이 3단이거든.